이제 그 무리함수하고 역함수 그래프 사이의 관계인데요. 그 본 함수하고, 자, 처음에 있는 함수하고 역함수는 누구에 의해 대칭이라고 했죠?
마이너스
그렇죠.
Y는 X에 지라고 했어요.
y는 x에 의해 대칭이라고 했어요. 생각 보자.
보자.
자, 그러면 자, 이 문제들을 봐보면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이와 그것의 역함수하고 교점의 좌표를 찾아가지고 두 교점 사이의 거리를 찾으세요 라는데요.
네. 거리를 구하라.
그러면 우리가 교점의 좌표를 찾아라 라고 하면 우리 제일 먼저 생각해야 될 게 뭐죠?
네. 연립.
그렇죠. 연립을 해, 해줘야 되죠. 그런데 이 문제가 그러면 이거 역함수를 못 구할 것도 아닙니다. 솔직히. 왜 무리함수의 역함수는 이차 함수가 되어서요. 역함수를 구해낼 수도 있어요. 근데 그 다음이 중요해요. 그것을 연립한다라고 하면 교점의 좌표를 찾기 위해서, 장난하지 말고 연립하라, 그러니까 교점의 좌표를 찾기 위해서 연립을 해야 되는데 그 연립하는 과정이 쉽지는 않아요. 그런데 선생님이 여기다 이거 수업을 하기 전에 여기서 선생님이 어떤 함수 그래프가 있는데 함수가 이렇게 이렇게 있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이런 에프엑스가 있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그것의 역함수 그래프는 역함수 그래프는 누구에 의해 대칭이 된다고? y는 x에 의해 대칭이 되기 때문에 역함수 그래프를 대충 그려보면 선생님이 이제 역함수가 어떻게 되는지 몰라요. 근데 이 역, 본함수가 이렇게 돼 있다면 역함수 그래프는 요렇게 요렇게 되어 있는 거야. 요렇게 되어 있는 거야. 요건 이해돼 안 돼?
돼요.
이것에 의해 대칭되어 있다 이런 의미야. 그러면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 이걸 그래서 f inverse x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본함수의 그래프하고 역함수의 교점이, 그리고 이 식은 y는 x가 됩니다. y는 x가 돼요. 교점의 좌표가 이렇게 형성이 돼요. 그러면 간단하게 생각을 해보자. 파란색 그래프를 다 여기 봐보면 빨간색도 해보고 그럽시다. 자, 일단은 노란색과, 아니, 파란색과 노란색의 교점의 좌표를 찾으라는 것은 본함수하고 그 역함수를 연립해서 교점의 좌표를 찾으면 되겠죠.
네.
그런 의미가 되잖아요. 그 교점이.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파란 그래프하고 노란 그래프의 교점이, 즉 처음에 파란 그래프하고 y는 x라는 요 직선의 교점과 일치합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굳이 역함수를, 이 교점은 얘하고 얘 교점도 얘가 되는 거고 얘하고 얘 교점도 얘가 되는 거잖아. 즉 뭐냐면 굳이 역함수를 구할 필요가 없이, 이해됐어요?
교점을 구하면
누구하고 연립을 해버리면 돼.
y는 x하고
y는 x하고 연립을 해버리면 된다 이 말이야. 그래서 처음 함수하고 본 함수하고 역함수의 교점의 좌표를 찾으라고 하면 역함수를 구해서 연립을 해가지고 교점의 좌표를 찾는 게 아니라 어쩐다고?
아, 바로.
그냥 바로 y는 x라는 식하고 연립을 하면 된다라는 거야.
네.
요건 이해돼 안 돼?
돼요.
자, 이해됐죠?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제 개념 정리는 했고요. 그래서 연립을 한다라고 하면 우리는 여기서 y는 루트 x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이하고 누구하고 y는 x하고 연립을 해야 한다 이 말이야. 역함수를 진짜 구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까지는 이해됐나요? 그러면 연립을 하려면 식 써주면 루트 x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이는 x 이렇게 식 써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거 하는 방법 이제 이쪽으로 좀 이쪽으로 해볼까요? 그러면 요거 이렇게 넘겨서 루트 x 마이너스 이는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네요. 루트 벗기기 위해서 양변 어찌해야 돼요?
제곱.
제곱해줘야 되겠네. 그러면 여기를 제곱해주면 이쪽으로 왼쪽으로 먼저 씁시다. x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사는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네요. 슉 넘어가서 x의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육은 영이 되네요. 여기 인수분해가 될 것 같은데 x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삼은 영이 되네요. 그러면 x가 뭐이거나 이거나 x가 삼이 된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네.
지현아 이해 되니 안 되니? 그러면 x가 이가 되면 당연히 아까 y는 x라고 했으니까 다른 점에 y는 당연히 이가 되고 여기서 y는 삼이 된다라는 거죠. 여기까지는 이해돼 안 돼?
돼요.
결론적으로 교점이 몇 콤마 몇? 이 콤마 이와 삼 콤마 삼의 교점이 형성이 된다 이 말이잖아.
네.
그러면 거리, 두 점 사이의 거리 구하는 공식도 여러분들 잊어버렸을 거야. 두 점 사이의 거리 구하는 공식은 생각나니? 루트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의 제곱 더하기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의 제곱이 된다라는 거. 여기까지 이해됐나요?
네.
그러면 여기도 L 두 점 사이 거리 교점 써주게 되면 이에서 얘 빼준 거 얼마? 일의 제곱 더하기 일의 제곱이 되니까 얼마가 되겠어?
루트 이.
루트 이가 된다라는 거 어렵진 않죠? 자, 다음 문제도 바로 밑에 있는 문제까지 가는데요. 여기도 마찬가지네요. 얘하고 역함수하고 교점의 좌표를 찾아내래.
그냥 바로 y는 x에다가.
그렇죠. 자, 여기 보자. 그러면 봐봐. 여기서 주의해야 되는 문제가 있으니까. 자, 이거 하고 x 이렇게 써주면 된다 이 말이죠. 여기 보자. 양변 제곱하겠습니다. 자, 양변 제곱할게요.
네.
이 마이너스 x는 x의 제곱 이렇게 되네요. 그러면 x의 제곱 다 넘기면 플러스 x 마이너스 이는 영 이렇게 되네요.
X 플러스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일은 영 이렇게 되는데 x는 마이너스 이, x는 일 이렇게 구해진다 이 말이죠.
네.
자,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서 여러분들 무리수 지난 시간에 하면서 이 무리식이 실수가 되려면 루트 안의 값은 어떻게 돼야 됩니까?
영 이상.
항상 영 이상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이는 마이너스 이 되고
여기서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면 양수 맞습니까? 루트 안의 값이 양수 맞습니까? 어, 둘 다 되는 것 같은데요?
둘 다 돼요.
근데 문제에서 여러분 봐보자. 뭐 교점의 좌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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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딱히?
그런데 뭐 점의 좌표를 뭐 찾아내라고 했는데요. 루트 안의 값은 역함, 아, 역함수하고 만나는 점에 좌표가 a, b라고 나와 있는데 그 a, b를 찾아내면 지금 현재 자 봐봐. 요거 그래프 한번 봐보자.
네.
그 여기 주, 저기 꼭지점의 좌표가 얼마가 되겠어요? 이 영이 되죠.
콤마 영. 네.
잘 봐봐. 선생님이 이야기해보면 요것도 얘를 한정 둘 다 선택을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 이 영이 되니까 얘가 이렇게 있겠죠. 여기까지 됐어요? 그리고 얘가 양 음수 컴마 음수가 된다라는 거 이해되십니까? 그러면 음수 컴마 음수가 되니까 이렇게 된다라는 거 여기까지 이해돼 안 돼? 음수 컴마 음수 여기까지 이해돼 안 돼?
돼요.
그러면 y는 x라는 그래프를 그린다라고 하면 여기에서 교점이 생기겠어? 이래서 생기겠어? 안 생기겠어? 안 생기죠. 그러니까 뭐에서만? 얘에서만 교점이 생긴다 이 말이야.
음.
요거 이해돼 안 돼? 그러면 결론적으로 y좌표 또한 뭐가 된다고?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버린다 이 말입니다.
음.
그래서 교점의 좌표는 몇 콤마 몇? 마이너스 이 콤마 마이너스 이가 된다.
이백사십삼 번도 그러면은 이백
요거 이해됐나요? 자, 그 다음 자 이백삼십삼 번 문제 봐봐.
y는 x 또 하면, 하면 되지 않아요?
근데 여기를 보고 이 두 그래프 사이의 관계가 뭔지를 아셔야 돼요.
역함수.
서로 x하고 y가 바뀌어 있는 거잖아.
네.
그쵸? 그러니까 얘는 무슨 관계?
네. 역함수.
얘하고 얘 관계가 역함수 관계야.
네.
그럼 얘하고 얘를 연립하라는 거 아니야. 그렇게 되면 더 복잡해진다고.
y는 x에다가 그냥
무리수, 무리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차라리 이 식 하나를 써주고 어떻게 하면 된다고?
y는 x.
그렇죠. 루트 이 엑스 플러스 칠 마이너스 이는 x 이렇게 써주면 된다 이 말이야.
네. 네.
그러면 요거 넘기면 x 플러스 이는 루트 이 엑스 플러스 칠이 되니까 양변 제곱해 주겠어요. x의 제곱 더하기 사 엑스 플러스 사는 이 엑스 플러스 칠 이렇게 되니까 넘어가니까 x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 삼는 영 이렇게 되니까 인수분해 x 플러스 삼 x 마이너스 이는 영 이렇게 돼서 몇 콤마 x가 여기다 써볼까?
x 플러스 사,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일 아니에요?
여기다 써볼까? x가 삼하고 x가 얼마 구해져?
일.
이.
아, 일이 일 아니에요?
아, 삼, 아 미안해. 일이 됐다. 일. 일이 되겠다. 그쵸? 일이 되네. 잘못했네.
일.
이해됐죠? 마이너스 삼하고 일이 되네.
네.
여기까지 이해돼 안 돼?
돼요.
오케이.
네.
자, 그랬는데 문제가 또 뭐래요?
교점의 좌표를 구하래.
그래프의 교점의 좌표를 찾아내래요. 어? 그러면 어 선생님 마이너스 삼도 있고 얘도 있고 음, 음, 얘도 있겠네요. 근데 둘 중에 어떤 걸 해야 되네?
직접, 직접 그려봐가지고.
아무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 봐봐. 여기는 마이너스 이분의 칠, 여기도 아까 그래프 봐보자. 마이너스 이분의 칠, 마이너스 이가 되죠.
네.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칠, 마이너스 이가 된다라고 하면 어, 여기 마이너스 이가 되고 마이너스 이분의 칠이 이렇게 되고요.
네.
좌표 형성이 되고 플러스 컴마 플러스가 되니까 일 사분면 이렇게 된다 이 말이죠.
아,
요거 이해돼 안 돼? 그러면 일 사분면 쪽으로 가면 y는 x하고 이렇게 형성이 된다 이런, 이런 의미야.
돼요.
요거 이해돼 안 돼?
돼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x하고 y는 어찌해야 되겠어? 마이너스 이분의 칠보다는 어찌해야 되겠어?
커야 돼요.
커야 되겠죠. 그 다음에 y도 어찌해야 됩니까?
커야 돼요.
마이너스 이보다는 커야 되겠죠.
삼, 삼.
여기까지는 이해돼 안 돼?
아, 엄마, 삼.
일 일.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뭐가 되겠어? 일 콤마 일이 답이 된다 이 말이야. 좌표 잘 찾아줘야 돼.
네.
자, 여기는 문제 다음 문제 마지막 문제가 되는데요. 이 그래프를 x축으로 a만큼 평행 이동했대요. 그러면 x 대신에 뭘 대입해줘야 돼?
예.
x 대신에 x 마이너스 a를 대입해줘야 돼요.
x 마이너스 a.
네.
여기까지 됐나요?
네.
네.
x축으로 a만큼 평행 이동했다면 x 대신에 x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잘 보자. y는 이 루트 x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죠.
네.
이 그래프하고 역함수가 뭐 한다라고 나왔어요? 접한다라고 나와 있죠. 접하면 뭐가 돼야 될까? 접하니까. 아, 어떻게 연립한 후에.
연립.
B의 제곱 마이너스 일
그렇죠. 판별식 D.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가 뭐가 돼야 돼?
음.
영.
영.
영이 돼야 된다. 요거 이해됐죠?
네.
그러니까 요거 이렇게 연립이 됐다라고 하면, 자, 여기는 양변 제곱합시다. 양변 제곱해버릴게. 누구 이해할 것도 없네. 여기 안쪽에 있으니까.
사 엑스
사 엑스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는 x의 제곱이 되고, 자, x의 제곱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사 엑스
x제곱
플러스
플러스 사 에이 플러스 이는 영 이렇게 되겠습니까?
플러스 팔은 영.
어? 아, 여기 팔 됩니까?
플러스 팔은요.
팔?
네.
여기까지 되겠지?
네.
그런데 여러분들 이것이 판별식 d가 영 돼야 되니까 이 부분이 뭐가 돼야 돼?
영.
일차항의 계수의 절반이 되니까 이제 그걸 바로 아셔도 되죠.
네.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는 영에다 써도 되고요.
네.
그러니까 여기는 여기가 마이너스 사니까 얘가 플러스 사가 돼야 될 거 아니야.
네.
네.
그러니까 a는 얼마가 돼야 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a는 마이너스 일. 요거 이해됐나요?
네.
어려운 거 있나요?
없어요.
없지요. 자, 문제 풀어가지고 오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미용실 깎아먹는데.
아이고야. 마지막이다.